근데 이제 자율주행팀은 2022년 12월 정도에 요즘에 이제 방향성의 큰 변화를 한번 겪었어. 그러니까 그로부터 이제 3달이 지난 3월, 이제 지금 현재 3월에는 프로젝트를 이제 종료를 하게 됐어. 그러니까 프로젝트가 왜 종료가 됐는지 이제 정확히 알기 위해서는 이제 여기에 도대체 무슨 방향성의 변화를 겪었는지를 이해를 좀 해야 돼. 일단은 두 가지 이유가 있기 때문이야. 일단 첫 번째는 데이터 부족 문제가 있었어. 이제 킥보드가 정밀 지도를 사용하지 않고 이제 사람이 보는 것처럼 물체를 식별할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해서는 되게 양질의 데이터가 아주 많이 필요해. 그러니까 물론 인터넷에 잘 찾아보면은 이제 공짜로 이용할 수 있는 데이터들이 있긴 해. 근데 얘네들은 그대로 쓸 수가 없어. 왜냐면 이제 데이터를 만드는데 사용된 뭐 카메라가 뭐 얼마나 높은 곳에서 사진을 찍었는지, 그리고 뭐 그 카메라가 바닥을 보는 각도는 뭐 얼마인지, 그리고 뭐 이렇게 되게 사소해 보이는 요소들이 진짜 딱 정확하게 맞아 떨어져야 제대로 된 학습이 되거든. 근데 이제 공짜로 공개되어 있는 데이터들의 대부분은 이제 자율주행 차용 데이터들이었어. 근데 뭐 킥보드에 카메라를 다는 사례는 이제 우리밖에 없어가지고 우리한테 맞는 데이터를 많이 구할 수가 없었던 거야. 그렇다고 이제 데이터를 살 수도 없어. <laughs> 컴퓨터를 학습시키는데 이제 데이터를 그렇게 학습시킬 수 있는 데이터를 만들려면은 일단 데이터 만드는 사람한테 이제 이 사진을 딱 들고 가가지고 어, 아, 여기를 뭐 여기를 이제 파란색으로 칠해주세요. 요 인도 부분이니까 여기를 파란색으로 칠해주세요. 뭐 여기는 뭐 연두색으로 칠해주세요. 가로수는 연두색으로 칠해주세요. 뭐 차도는 분홍색으로 칠해주세요. 하면은 이제 이런 labeler가 이렇게 열심히 다 이렇게 색칠을 해. 여기는 뭐고 요건 차고 뭐 요건 나무고 이렇게 해서 한 장의 결과물을 얻는 거야. 그리고 이렇게 색칠 공부하는 사람을 labeler라고 하거든. <laughs> 근데 이 labeler 한 사람이 한 데이터 이 한 장 만드는데 15분 정도 걸린다고 치면 한 5천 원 정도 들거든. 근데 이제 우린 이 데이터가 한 10만 장 정도가 최소로 필요해. 너무 비싸겠지. 그러니까 인공지능을 만드는데 이제 데이터가 많이 필요하다는 말은 다들 한 번쯤 들어봐서 알고 있었을 거야. 근데 이제 또 다른 이제 치명적인 문제는 이제 인터넷에서 공짜로 구할 수 있는 데이터들이 사진 형태이다 라는 건데, 뭐 이제 시간이 좀 많이 길어질 것 같아가지고 사진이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지는 뭐 자세히 다루지는 못할 것 같아. 근데 중요한 거는 나는 이제 사진으로는 더 이상 이 루돌프의 발전이 일어날 수 없겠다고 결론을 냈어. 그냥 이제 사진이 아니라 난 동영상이 필요하다라는 게 내 결론이었어. 그래서 이건 좀 생략을 하고, 그렇다고 이제 나랑 준서가 데이터를 직접 구축을 할 수는 없잖아. 그래서 이제 데이터를 구축해주는 회사들한테 사진의 한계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보고 뭐 데이터가 우리가 많이 부족하다 뭐 이런 얘기도 해보고 뭐 미팅도 많이 하면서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를 많이 만들어 달라라고 의뢰를 해봤는데 뭐 가격도 가격이거니와 만족스러운 결과를 주는 곳은 딱히 없었어. 뭐 사진의 한계를 알고 있는 뭐 테슬라나 뭐 현대자동차나 뭐 이런 곳들은, 그러니까 뭐 사진의 한계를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데이터가 많이 부족하니까 얘네들은 이제 직접 차를 끌고 다니면서 뭐 동영상의 형태의 데이터를 계속 모아. 그리고 뭐 자기네들이 계속 쌓아놓거든. 뭐 이제 특히 테슬라는 데이터 양에 대한 문제를 좀 극복하기 위해서 카메라를 이제 차 한 대에 8대씩 붙여가지고 차를 일단 먼저 팔아. 그럼 차들이 막 돌아다니면서 데이터를 막 수집을 하겠지. 그러면 이제 자기들 차에서 데이터를 자기네 서버로 계속 보내도록 만들어서 데이터 부족 문제를 해결했다. 뭐 이런 것도 좀 기억을 할 만한 부분인 것 같아. 근데 이제 디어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지. 뭐 일단 데이터가 없다는 문제. 이거보다 좀 더 중요한 문제는 자율주행 프로젝트 자체에 대한 문제였어. 그러니까 자율주행 팀은 좀 디어 전사적으로 연구개발팀으로 여겨졌거든. 근데 난 이제 이게 좀 마음에 안 들었어. <laughs> 연구개발 성격을 가진 팀이더라도 모든 것을 다 만든 다음에 출시하지 말고 고객들을 만나가면서 우리가 옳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를 검증을 빠르게 받아보자. 이런 생각이 들게 됐어. 그래서 이제 왜 지금까지 서울 바닥에 자율주행차가 돌아다니지 않을까 이걸 잘 생각을 해보면은 자율주행 기술이 완벽하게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 그러니까 세상에서 가장 자율주행을 잘한다는 이제 테슬라도 사고를 아직도 내고 있고 그리고 뭐 만약에 이제 테슬라가 택시 서비스를 해. 그래서 테슬라가 택시 서비스를 하더라도 굳이 이제 사람이 운전하는 택시를 두고 자율주행 택시를 타고 싶은 사람 많이 없을 거야. <laughs> 그렇게 생각이 들었어. 그리고 이 논문은 뭐냐면은 내가 굉장히 많은 영감을 받았던 2021년에 나온 논문인데 이제 제목을 보면 정말 마음에 들어. 이제 번역하면은 이제 왜 자꾸 자율주행은 5년 뒤에 완성될 거라고만 할까라는 제목을 달고 있거든. 그러니까 마침 이제 2016년에 우버라는 기업이 자율주행 기업을 사들였는데 2021년에 딱 5년 만에 자율주행 사업부를 팔아버렸어. <laughs> 그러니까 이제 자율주행이 잘 안 되니까 팔았겠지. 근데 걔네들도 잘 못하는데 우리가 잘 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데이터가 부족한 문제가 디어를 계속 겪고 있었다고 했잖아. 근데 데이터가 없는데 디어가 자율주행 기술로 승부를 본다면 뭐 우버보다 잘 만들까? 혹은 뭐 테슬라보다 잘 만들까? 아니면 또 우리가 저 논문이 지적하는 대로 또 5년 뒤에 완성할 거라고만 계속하고 현실로 만들지 못하고 있으면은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거지? 이런 질문에 아니야, 우리 자율주행 팀은 달라. 디어 자율주행 팀은 달라. 디어는 할 수 있어. 이렇게 외치지 못하겠더라고. 그래서 이런 의문을 계속 가지다 보니까 정말 만에 하나 우리가 자율주행 기술을 테슬라만큼 잘 만들었다고 치자. 그러면은 고객이나 뭐 지자체들이나 뭐 디어맨들이 이 만들어진 걸 정말 좋아할까? 이 질문까지 이제 거슬러 올라가게 됐어. 근데 이 질문에도 확실히 답하지 못하겠더라고. 그래서 이제 꼭 자율주행 기술을 이용하게 해야겠다. 꼭 자율주행 기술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야겠다는 생각을 버리고 다른 꼼수를 좀 찾아보자라는 생각이 들었어. 그게 훨씬 더 똑똑하고 현명하게 이제 세상에 영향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인데, 그래서 이제 자율주행 엔지니어가 자율주행 기술 개발하지 말자라고 주장하게 된 뭐 그런 상황이 발생해버렸어. 그래서 이제 자율주행 팀은 자율주행 킥보드를 만들자는 목표를 버렸어. 그리고 이제 마리오 카트처럼 사무실에서 조이스틱만 이제 딸깍딸깍 하면은 전국 모든 킥보드들이 이제 움직일 수 있도록 원격 제어 3륜 킥보드를 만들자, 먼저 만들자 라고 이제 마음을 먹게 됐어. 왜냐면은 자율주행 기술에 비해서 원격 제어 기술이 훨씬 더 쉽고 간단한 기술이란 말이야. 이제 킥보드에 자율주행 기술이 들어가지 않고 원격 제어 기술만 들어가 있어도 디어맨은 원격 제어 기술로 킥보드 수거도 할 수 있고 재배치도 다시도 해볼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기술이 완성돼야 가치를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라 원격 제어 킥보드라는 거 이거 딱 그냥 이 프로덕트가 만들어지는 순간부터 바로 가치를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 그치? 자율주행을 포기하고 원격 제어를 하기로 했을 때 이 장점은 비단 이제 이것뿐만이 아니야. 그러니까 데이터 부족 문제도 있다고 얘기를 했잖아. 근데 이제 데이터가 너무 적다는 문제도 있었고 데이터가 사진 형태라는 문제도 있다고 했어. 근데 이제 카메라가 달린 원격 제어 킥보드를 일단 전국에 막 뿌려두기만 하면은 동영상 데이터를 무한대로 받아올 수 있게 되겠지. 그러니까 데이터 부족 문제, 데이터가 사진 형태라는 문제, 이 두 문제가 동시에 해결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어. 그러니까 아까 잠깐 언급을 했던 테슬라의 전략대로 이제 디어도 해보게 되는 거지. 그걸 이제 잘 그린 그래프가 이건데 이 그래프에는 이제 자율주행 기술보다 이게 자율주행 기술이야. 요만큼 이제 이 X축이 기술의 난이도고 요만큼이 돼야 이제 자율주행 문제가 해결이 되는 거야. 근데 자율주행 이 기술보다 원격 제어 이 기술은 난이도가 훨씬 낮아. 그러니까 자율주행 기술에 비해서 원격 제어 기술의 난이도는 훨씬 낮은데 이제 원격 제어 킥보드가 만드는 가치는 자율주행 킥보드가 만드는 가치에 비해서 딱히 꿀리지 않는다 라는 게 이제 표현이 되어 있어. 그러니까 이제 원격 제어 킥보드로 만드는 게 이제 가성비가 훨씬 더 좋은 거야. 근데 이제 우리가 원격 제어 뭐 자율주행 버리고 원격 제어 킥보드를 만들자 이렇게 됐다고 했잖아. 근데 이제 이런 방향성의 변화는 되게 이제 꼬리 꼬리를 물고 이제 삼륜 자체에 대한 의문을 불러왔어. 그러니까 카메라를 달고 원격으로 킥보드를 움직이고 뭐하고 이제 뭐 다 잘 돼도 이게 삼륜이 불편하면 아무도 안 탈 거 아니야. 이제 그러면 이제 말짱 꽝 아닌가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된 거야. 그래서 삼륜 킥보드를 이제 사람이 잘 안 탈 수도 있다 이런 이제 걱정을 해소하기 위해서 좀 되게 다양한 시도를 해봤어. 뭐 유저 테스트도 계획했고 뭐 세그웨이 T60을 사는 게 아니라 완전히 우리 기술로 개조를 하려고도 해봤고 뭐 세상에 있는 모든 삼륜 킥보드 다 찾아보면서 시승장 가서 삼륜 킥보드 타보고 외국에서 삼륜 킥보드 서비스하고 있는 업체도 찾아보고 뭐 이렇게 한 일주일, 2주일 정도 팩트를 수집하고 나니까 되게 부정적인 결론을 얻을 수가 있었어. 그러니까 우리가 얻은 결론이 뭐냐면 삼륜은 불편해서 사람들이 잘 타지 않는다. 그래서 제조사들도 만들려고 하지 않는다 였어. 그렇게 이제 자율주행 프로젝트를 중단해야겠다는 의사결정이 나게 됐어. 그러니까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은 삼륜 킥보드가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구조를 발명을 해내야 되는데 근데 이 과정에서 이제 나랑 준서 같은 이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 이루어진 자율주행 팀이 이제 할 수 있는 게 없었거든. 그래서 이제 타임라인으로 요약을 다시 해보면은 대략 이런 모습이야. 그러니까 잘 생각을 해보면은 이제 이 길고 긴 이제 자율주행 프로젝트의 이 시작을 알린 액션은 일단 이 투치를 개조하면서 삼륜 킥보드를 만드는 거였잖아. 근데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이제 뭐 삼륜 킥보드가 불편해서 사람들이 결국 안 탈 것이기 때문에 이 프로젝트를 그만하게 된 거잖아. 그지? 근데 이 타임라인이 또 중요한 이유는 과거에 이제 정밀 지도냐 아니면 뭐 인공지능이냐 카메라냐 이런 것들을 논하면서 지나간 시간들이 이렇게 있는 거지. 이만큼이 있는 거고 그리고 요만큼에는 어떻게 자율주행이 조금이라도 더 잘 되게 하기 위해서 노력했던 시간들이 이제 포함이 돼 있는데 얘네들에 비해서 얘네들은 엄청 작은 부분만 차지함에도 불구하고 얘네들이 낸 임팩트가 훨씬 큰 거야, 자율주행 팀에 있어서. 난 이게 좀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해. 이 짧은 시간에 이렇게 많은 일들이 있었어. 그 얘네들이 그 전에 했던 일들보다 훨씬 더 임팩트가 컸다 라는 점을 이야기를 하고 싶어.